네, 안녕하세요. 신타로 역할 맡았던 또 맡은 황두현입니다. 우선 이렇게 매해 이렇게 사랑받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극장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저를 이렇게 좋은 작품에 함께 하자고 선뜻 이렇게 제스처를 취해주신 극단 불의 전차 극단원 분들, 또 대표님, 또 연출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도 처음에 이 공연을 만들어 갈 때, 또 이 대본을 읽어 나갈 때 어떤 지점을 관객들에게 전달을 해야 할까, 또 각자마다 처해진 상황이 다르다 보니 공감하는 부분도 되게 많이 다르겠다. 그러면 어디에 중점을 두어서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근데 그거는 제가 갖고 있던 좀 선입견이었던 것 같아요. 저도 매일매일 다르게 느껴가는 지점들이 많았고 15번 공연하는 동안 한순간도 어떤 지점에 정해놓고 연기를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관객분들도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, 그날그날 본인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 각기 다르게 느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공연 중간 돼서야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편지들을 많이 읽는데요. 편지 중에 생각보다 사나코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더라고요. 저 또한 그랬었던 기억이 꽤 있고요. 그러니까 어떤 정답을 제시하진 않지만 그냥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거, 꼭 한보가 아니어도 되니까 반보만이라도 나아가는 거, 혹은 제자리에 있어도 되니까 괜찮으니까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꼭 답장을 해주고 싶었던 편지들이 꽤나 많아요. 아무튼 너무 감사했고, 제가 감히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꼭 돌아오리라 자신합니다. 그쵸? <laughs> 라고 제가 전혀 상의 없는 호언장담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너무 좋은 사람들이랑 함께해서 전 정말 행운을 받았다고 생각하고, 앞으로 제가 연기를 하는 한에서 이 좋은 사람들과 이 좋은 동료들과 또 진짜 좋은 사람들과 힘든 걸 나누면서 그리고 끝까지 서로 포기하지 않고 큰 대단한 위로는 아니지만 그냥 눈빛으로 끄덕여주면서 배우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일주일의 끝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더 좋은 봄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이제 무대 인사 끝이 났는데요. 제가 제안을 네?
죄송해요.
<laughs> 하셔도.
아니요, 저
뭐 하세요?
네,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이제 저희가 화이팅 콜이 있어요. 근데 그 화이팅 콜이 생각보다 화이팅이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화이팅 콜이어가지고 다 같이 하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게 그렇죠.
그간 없었던 화이팅콜이죠.
그래서 이 화이팅 콜도 저희 그 제목처럼 굉장히 얼떨결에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얼떨결에 좀 이렇게 사인을 드리면 같이 얼떨결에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화이팅 콜이 끝이 나요. 별거 없습니다. 딱 네 글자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
화이팅!
얼떨결에 화이팅하기 저희의 어떤
하고 자기 갈 길 가면 되는 거예요. 네. 저희 잠시만 좀 정리해서 같이 깔끔하게.
왜요? 깔끔하지 않았나요?
제가 좀 할 말이 있어요. 네, 저희 이제 극단 불의 전차 올해 이제 첫 번째 정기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. 이제 올해 남아있는 공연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저희 극단 불의 전차가 작년에 10주년에 이어서 올해 11주년 또 12주년 쭉쭉 나아가는데 그 연극 모험에 함께 해주시기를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립니다. 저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음악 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